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남편분의 치매 증세로 너무 걱정되실 듯 합니다. 치매약 복용으로 치료해 오셨고 한의원 치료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치매는 다양한 요인으로 뇌의 구조가 붕괴되면서 단순한 기억력 장애를 넘어 전반적인 뇌기능이 저하되고 점점 정상적인 생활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질병입니다. 또한 치매 자체가 뇌의 노화 및 퇴행과 관련되는 질환인지라 나이가 들면서 더 진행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뇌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노화 및 체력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더더욱 치매 경과나 예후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뇌 상태는 오장을 중심으로 신체 기능이 책임지는 것으로 보는데요. 따라서 치매의 한방치료는 장부기혈 상태를 관리하여 신체 기능을 개선하고 체력을 키워서 결과적으로 뇌를 보호하고 활력을 높이는 한약 처방을 중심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이러한 치매 치료 한약에 대한 다양한 연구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치매 치료는 더 이상의 진행을 최대한 막는 것이 중요하며 치매와 관련된 특수한 증상을 개선시키고 삶의 질 향상이 치료 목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치매 치료를 위하여 한의원에 내원하시면 망, 문, 룬, 절 사진법을 통해서 환자의 장부기혈 상태를 먼저 확인합니다. 그리고 치매 및 관련 증상의 원인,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 평가척도, 심리검사, 자율신경균형검사, 뇌기능검사 등이 이루어집니다. 구체적인 치료는 환자의 체질을 개선함과 동시에 치매 치료에 도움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침뜸치료, 약침치료, 전침치료, 향기요법, 추나요법, 부항요법, 한방물리요법 등을 적절히 병행합니다. 이러한 치료들은 현재 복용 중이신 양약과 충분히 병행 가능하며 환자분에 따라서는 서로 부작용을 줄이고 치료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